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굿모닝아이텍의 김영일입니다. 예, 오늘 제가 발표하는 내용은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데스크탑 가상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단순히 이제 데스크탑 가상화는 뭐 사실 다 많이 아시는 내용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변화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어, 실제 이제 오늘 주제인 이제 보안에 관련해서 이 데스크탑 가상화를 가지고서 어떻게 보안적인 부분에서 효율적으로 좀 어, 적용할 수 있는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업무하는 환경이 사실 최근에 뭐 급격히 어떻게 보면 변화가 되고 있고, 어, 앞으로 이제 더 이런 것들이 더 가면 더 사실 변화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 이 신종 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비엠더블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이제 버스 네트워킹 하면서 이제 계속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다니죠. 그리고 어, 셀러던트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이 공부하는 직장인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이제 공부하는 거가 뭐 책으로 공부하는 것들이 다 많이 바뀌었죠. 태블릿 뭐 이런 것들로. 최근에 이제 코피스라고 어, 책자에 보시면 답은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이제 일을 하는 사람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느 커피숍을 가도 다 저렇게 노트북을 가지고 태블릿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그 요즘 이제 씨아이오 분들한테 또 이제 담-, 실제 현업 담당자들한테 많이 회자되고 있는 이제 비와이오비, Bring Your Own Device에서 그 device를 가지고서, 어, 이제 회사 업무를 보는 형태로, 어, 가고 있죠. 실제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까지 현재까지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동영상 통해서 한번 보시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얼마 전에 봤던 그 저기, 어, 통계 하나 보시면은 제일 아래쪽에 있는 게, 어, 피씨입니다. 피씨, 데스크탑 피씨. 정체가 되고 있죠. 아이디에스에서 forecast를 한 거 보시면은 정체가 되고 있고 뭐 늘어나지 않습니다. 왜, 맨 위에 있는 그 태블릿이 데스크탑 피씨를 능가하고 있고요. 물론 노트북이라는 것도, 어, 어느 정도는 그 유지를 하겠습니다만은 이거가 성장하는 것만큼은 따라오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이분이 이제 일을 하는, 입사에서부터 실제로 일을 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Hi, your desk is over there.
Oh, okay, thanks. Hmm, where's the computer? Nice, my login.
It worked. Wow, these I T guys here are fast. It took me over a week to get my computer and account set up at my last job. Huh, an email from my boss. Sign in to SocialCast. Okay, cool. Looks like I have everything I need. Oh, there's SocialCast. Hmm, looks like a kind of social network for the business. Great, I'll introduce myself. Wow, comments already? I recommend you view this presentation. The latest sales presentation. Sweet. I'll dig into that later. Back to my workspace. Octopus. Wonder what that is. Wow, all the stuff I need is already here. Documents, forms, quotes. That was easy. This is Laura.
Hi, Laura. This is Vittorio, your boss.
Hi, Vittorio.
So we're closing the quarter tonight, and we really need to crush our numbers. Can you do me a favor and check the leads on your phone?
On my phone?
Yep. Thank you, Laura.
All the apps for my desktop are here. Mm-hmm. And my leads. I never have to go back to the office. Any questions?
Yeah, I'm not sure about the R O I.
Well, we have a Flash-based R O I tool now.
Wow. Send the details to my assistant.
Great. Thank you. Cheers.
A sale on the first day, huh?
Having mobile access really helps.
Now, speaking of, I hope you reported your numbers, being the end of the quarter and all. Use your iPad. You can access our system on there.
Why doesn't that surprise me? Whoa, what is this, Windows X P? Thank you so much.
Don't thank me. Thank I T.
그래서 그 과거에는 피씨라는 게 이제 업무의 단말기로서 유일한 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이것만 사실 관리하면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부터 발생하는, 이제부터 현실에 닥친 거는 너무나 많은 device들이 있고 너무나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너무나 많은 곳에 사실 데이터들이 산재를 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 관리를 해주고, 어, 효율적으로 해줄 것이냐라는 거죠. 접속하게 해줄 것이냐. 그래서 데스크탑 환경은 바뀌어야 된다. 우리가 업무 환경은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핵심은, 가장 핵심은 중앙에, 중앙에 브로커라는 거가 있어서 이것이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용자는 device를 어떤 거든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게 제로 클라이언트든 피씨든 뭐 태블릿이든 스마트폰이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은 피씨만이 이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수많은 그 웹에서 하는 어플리케이션들이 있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들이 있고요. 그게 이제 그 데이터들 그런 것들도 다 해주는 중앙에서 관리해주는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스크탑 가상화라는 부분이 사실 이 부분은 그 피씨를 중앙에다가 모두 다 몰아서 하고 피씨 자체를 없애다라는 목적으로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 피씨를 다 물리적으로 갖다 놓을 수 없으니 가상 머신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원격으로 접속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게 바로 데스크탑 가상화의 이제 출발이었던 거죠. 여기 접속 장치는 뭐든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인프라에서 브로커인 VMware 뷰를 설치하고 유저는 user 아이디 패스워드만 입력을 하게 되면 인증을 거치, 거치고요. 그게, 어, 실제, 어, 인증 거친 다음에는 화면 데이터만 왔다 갔다 하는 정말 예전 메인프레임 시절의 더미 터미널 형태로 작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 요 사이에는 데이터 자체가 흘러다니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어, 데이터 유출을 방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관리하는 거 아니죠. 여기서 관리하면 됩니다. 모든 관리를 여기서 하기 때문에 정말로 쉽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환경이 랜 환경만 저 구수, 랜에서 밖에서 접속할 수 있도록만 브이피엔이라든지 시큐리티 서버라든지 이런 걸 중간에 두면 완벽한 smart work 환경이 된다는 거죠. 언제 어디서. 실제로 많은 고객사에서 이제 쓰어지, 그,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자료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피씨라는 것이 정말로 이제 업무 단말기로서는 없어져도 된다. 그럼 무엇으로 채울 것이냐? 어, 필요 없다 이거죠. 더미 터미널만 있으면 됩니다. 제로 클라이언트라면. 씨피유가 필요 없고요. 왜 씨피유가 필요 없느냐? 이 오에스가 필요 없기 때문에. 메모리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구원들이라든지 콜센터라든지 뭐 사실 이 다 개인정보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어, 유출의 위험에 있는 장소들이죠. 현대중공업 같은 사례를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는 그 넓은 작업장에 있는 모든 그 피씨들, 업무용 단말기, 일반 사무용이 한 만 오천 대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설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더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게 지금 현재 삼천오백 대, 한 이백 대 더 있고요. 오백에서 삼천오백 대가 완전히 다 브이디아이 환경으로 바뀌어서 제로 클라이언트로 다 바꿨습니다.
실제로 이게 비용상으로 도움이 되느냐 보시면은 뭐 오 년간 이 비용을 가지고서 계산을 했을 때 오 년간 한 대 기준으로 약 오십만 원 정도 절감했다. 여기에는 이 뒤에 있는 여러 가지 이런 비용들은 사실 포함이 안 돼 있는 거죠. 관리 비용들. 예전에 피씨 시절에서는 모든 것들이 사람들이 다 해줘야 되고 시간이 걸리는 작업들이었다는 겁니다. 교체를 하건 패치를 하건 뭐, 어, 파기를 하건 그런 것들이 real-time으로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사실 저 비용도 우리가 늘 얘기하는 그 비즈니스의 민첩성 이라는 측면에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안적인 측면에서 secure zone 안에, 데이터 센터 안에서 모든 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 사이에는 데이터 전송 자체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데이터만 가져가서는 데이터 자체 부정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실제 이제 브이디아이 결정 과정에서 뭐 현대중공업에서, 참고로 이 자료, 이 발표 자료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현대중공업 씨아이오 분께서 어, 발표하시면서 만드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그대로 인용을 했고요. 글자 한 장 고치고 그대로 해, 해놓은 내용입니다. 하시는 분이 이제 해보니까, 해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해보자 이거죠. 해보고 난 다음에 고치면 될 거 아니냐 해서 이런 이제 파일럿을 진행을 했는데, 해보니까 에, 다섯 가지 항목 모두에서 어, 뭐 경쟁사 어딘지 아실 겁니다. 네, 거기보다 뭐 거의 VMware가 더 낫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제 그 사용자 만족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관리자 운영 편의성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서버의 이제 성, 그 실제 이제 사용자들의 브이엠 성능이 되는 거고, 그리고 서버에 얼마나 들어갈 것이냐 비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네트워크에서 대역폭 얼마나 쓰느냐 이런 부분들이 되는데요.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했던 자료들을 그냥 보시면 하십시오. 이게 실제 뭐 배포된 자료이기 때문에 에, 달라고 하면 드릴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뭐 저기 다 비교를 해놓은 겁니다. 여러 가지 그 저기 이거는 이제 관리 편의성이죠. 네, 그런 면에서 어, 브이엠웨어가 더 낫더라. 네트워크 사용 부분, 그리고, 어, 스토리지 성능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브이디아이에 있어서는 절대로 이 부분은, 어, 많이 고민을 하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려할 요소들이 많이 있지만 생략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집적도 뭐 이런 부분에서 전부 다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도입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적으로 사용자들은 만족을 하느냐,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게 안 되면은 하는 의미가 별로 없을 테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어, 보시는 것처럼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만족을 하고, 뭐 보통까지 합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만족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특수성이 있을 거고요. 모든 그 업무, 모든 케이스에 다 일치는 않을 겁니다. 그것도, 어, 사실 저희하고 협의를 하시면 얼마든지 해결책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그런 측면에서 뭐 피씨보다 어, 좋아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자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저기 브이디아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어, 대세로 잡아, 자리 잡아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앞으로 모든 피씨를 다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비슷하게 엘지 저기 사무용 환경에서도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VMware Horizon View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이 제품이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유씨라고 하는 부분이 뭐 all 아이피 기반해서 많은 이제 통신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기능들을 추가를 하고 있고요. 또 쓰리디 그래픽, 실제 제조업체 현장에서 많이 필요한 부분이 기존에는 사실 잘 안 됐었죠. 비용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안 됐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 장치, 항상 설치해가지고 View 클라이언트를 설치해서 해야 됐었지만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브라우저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접속할 수 있는 형태로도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모든 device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아마 그 브라우저에서 지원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모든 device에서 내가 그 저기 호환성 상관없이 접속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하게 굉장히 많은 reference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 브이엠 데스크탑 가상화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데스크탑의 업무 환경 변화를 아까 저기 보셨지만은 잠깐 설명을 드리려면요. 내가 이제 로그인을 했을 때 나한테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은 기존 윈도우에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만이 아닌 시대가 됐습니다. 예를 들면 세일즈포스라든지 뭐 메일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여기 이제 드랍박스라든지 뭐 박스닷넷, 뭐 엔드라이브 이런 것들도 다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통제된 환경에서 사용자들한테 접근하게끔 해줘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못 쓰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Horizon Workspace라고 하는 형태로 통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디아이 환경으로 이렇게 실제로 실제 저희 데모 화면인데요. 실제 프로그램 나와서 브이디아이도 뭐 여기는 시스템 운영용, 여기는 그 일반 그룹웨어용, 이거는 어 저기 그 콜센터 상담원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브이엠을 여러 개 두는 형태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어플리케이션도 어 기존의 그 legacy 그 어플리케이션도 있지만은 인터넷용 어플리케이션도 많이 있죠. 예를 들면 뭐 웹엑스라든지 이런 것도 conferencing 하기 위해서 많이 한다는 거죠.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도 어 다 그 통합해서 하나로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에서 통제를 해주자. 그러니까 managed desktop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이 관리자 레벨에서 다 통제가 되고 있는 화면을 보시는 겁니다. 네, 그룹별로 줄 어플리케이션들을 다 할당을 따로따로 해주고, 예를 들면 박스 닷 넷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추가해 줄 수, 접속을 추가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를 통해서 몇 명의 유저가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얼마만큼 쓰고 있다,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바일 부분이 하나하나 그 지금 현재는 모든 포인트 솔루션들이 다 나오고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어, 저기 파일 같은 경우에는 드랍박스, 박스 닷 넷 있고요. 그리고 아이덴티티 관리하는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리고 엠디엠도 있고 엠에이엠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저희는 하나의 플랫폼, 하나의 에, 그 저기 인터페이스로 다 제공해주고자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그 공유 부분인데요. 사실 엔드라이브나 드랍박스나 뭐 이런 거 쓰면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해보니까. 근데 그거를 왜 기업용으로는 쓸 수 없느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사실 이 옥토퍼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실제 이제 중앙에다가 우리 파일 서버를 완전히 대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스마트폰에서 태블릿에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게 어떤 탐색기든 맥이든 그 다음에 뭐 저희 크롬이든 파이어폭스든 그 태블릿이든 스마트폰이든 동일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기존에 앞에 나왔던 호라이즌 워크스페이스, VMware View와 연동을 해서 integration 시켜줘서 바로 액세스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실 이제 데스크탑 가상화로 모든 걸 사실 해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비용이나 많이 들고 이렇죠. 어플리케이션 가상화 부분을 보자 이거죠. 화면을 예전에 엑스피 화면을 쓰고는 싶은데 이게 스마트폰에서 태블릿에서 지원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거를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통해서 지원을 해주자는 게 앱블래스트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주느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이 아이포, 그 아이패드의 브라우저죠. 아, 사파리입니다. 사파리 내에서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 여기서 쓸 수 있는 레거시 어플리케이션들, 이 중에서 나는 그 포토샵을 운영을 하고 싶다. 왜? 그걸 가지고서 만들어 놓은 에이아이 파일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편집을 내가 이 저기 아이패드에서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그 화면을, 그 화면을 그대로 브라우저 안에서 다 전송을 하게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이제 그 길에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렇게 격리된 공간에서 어, 쓸 수 있게끔, 회사 업무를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것들도 통합이 될 수 있고요. 사실 이제 업무의 형태는 기존의 업무에서 아마 이런 형태로 점점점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이런 그 소셜 캐스트라고 하는 소셜로 업무를 같이 통합해주는 것들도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이, 그 하나의 브이디아이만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스마트 워크로 가면서 많은 것들이 통합이 되고 또 변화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심에 사실 VMware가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안이라는 것을 이제 브이디아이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요. 사실 뭐 앞에 세션에서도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그 유투 사고 이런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취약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고쳐야 되는데 여러 가지 포인트 솔루션이 있고 뭐가 있지만은 일단 인프라 차원에서 문제의 원인을 보면 사실은 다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었던 피씨라는 겁니다. 문제의 원인은. 그러니까 그런 피씨들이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악성 코드에 감염이 되고 그게 명령을 내리는 형태로 하는 이런 공격들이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실선이 작년이고, 아, 재작년이고, 이 막대선이 작년인데 신고된 건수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고되지 않는 건수, 우리가 모르는 것들 엄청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솔루션이 있지만 사전에 감지도 해야 되지만 일단 인프라 차원에서 좀 접근을 하자라는 겁니다. 인프라 차원에서 우리가 예전에 그 쓰레기들이 사실 뭐 엄청 많이 있을 때 이거를 분리수거해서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그거를 똑같이 피씨에도 적용을 해서 인터넷을 쓰는 피씨와 업무를 쓰는 피씨를 분리를 해주자라는 겁니다. 망분리가 되겠습니다. 사실 망분리만 해도 뭐 사실 시간 많이 걸리는 요소들이지만 다 생략하고 데스크탑 가상화를 통해서 망분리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쓰시는 피씨가 다 있을 겁니다. 누구나 뭐 피씨 두 대 쓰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그 피씨를 일단 활용을 한다고 봤을 때 그 피씨 안에서는 그 업무를 접속해서 쓰게 하고, 그리고 서버에 있는 브이디아이 환경으로 접속해서는 인터넷을 쓰게끔 해주고 이 두 사이에는 완벽하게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망분리가 되는 거고요. 실제 요 사이에 접속하는 네트워크는 내부망이지만 여기서부터 접속하는 거는 인터넷이고 요 두 사이에는 단절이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실 때 있어서 뭐, 어, 여기서 그러면은 반대로 하면 어떠냐. 여기를 업무로 쓰고, 어, 로컬에서 인터넷 쓰게끔 해주면 어떠냐. 가능합니다. 대신에, 대신에 반대로 쓰실 때는, 왜냐, 요렇게, 요렇게 쓰실 때는 인터넷은 요 안에서만 놀기 때문에 악성 코드가 들어와도 요 안에서만 놉니다. 요것만 없애버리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했을 때 여기는 업무 쓰고 여기 로컬에서 인터넷 쓰면 악성 코드가 여기에 들어오죠. 여기에 들어오면 얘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업무용 가상 머신을 아이디나 이런 걸 탈취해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게 취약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그거를 또 사실 막는 수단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피씨를 활용을 하는 방법이 될 거고요. 완전히 브이디아이 환경으로 가게 되면은 인터넷 가상 머신과 업무용을 별도로 주라는 겁니다. 별도 네트워크를 타게끔 해주고, 그리고 접속하는 장치를 제로 클라이언트로 주면 된다는 거죠. 유저가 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이게 두 개 줘야 되면 제로 클라이언트 두 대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한 대 가지고 또 원가로 접속을 하든. 여기에는 물리적인 망분리 수준으로 완벽하게 망이 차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보안성이 높지만 사실 비용이라는 건 무시 못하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망분리가 가능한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망분리를 했어도 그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탈취가 되면 사실 곤란하죠. 곤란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그 다 알려진 정보죠. 계정 접속하는 정보, 외부에서 접속할 수 있는 거 좀만 노력하면 다 알 수 있고요. 아이디 그 사람 아이디 다 뭐 좀만 노력하면 알 수 있는 거고. 이게 치면은 그 저기 오십 대가 오십 대 할아버지가 툴 하나만 주고서 사용법 십 분 가르쳐주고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 아이디 패스워드 다 탈취해 가더라. 삼십 분 만에. 네. 네, 그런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한번 하나, 이거 다 보셨을 텐데요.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인의 도둑들은 보물이 가득한 비밀 동굴에 도착했어요. 문을 열려는 그때!
열려라! 참깨, 참깨잖아. 일 년 내내 참깨던데.
난 두목 주민번호도 알지롱. 아무나 알 수 있는 비밀번호는 더 이상 비밀번호가 아니었어요. 개인정보도 소중한 재산입니다. 개인정보를 지켜주세요. 공익광고협의회.
그래서 이런 패스워드 관리, 그냥 아이디 패스워드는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대안으로 제시가 되고 있었고요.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아까 공인인증서라든지 공인인증서 안전하지 않다는 건 증명이 됐고요. 그리고 뭐 보안카드 뭐 이런 것도 불편하고 생체인식 불편합니다. 그래서 오티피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본인이 갖고 있, 있는 거고 그걸 갖고 있는 걸 가지고서, 어, 그때만 쓰는 패스워드이기 때문에 보다 더 본인임을 인증할 수 있죠. 원리는 간단합니다. 타임 동기화가 되어 있다고 하고 이 유저 로그인을 할 때 오티피 번호를 생성을 해서, 어, 디바이스에서 생성을 된 걸 가지고서 이 입력을 해주면은 서버에서 똑같은 이 사용자에 대해서 똑같은 알고리즘으로 오티피 번호를 생성을 해서 그거를 입력받은 거와 비교를 해서 인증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걸 갖고 있는 사용자만 접속을 할 수 있다는 뜻하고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인증에 최근에 가장 확실한 수단으로 하고 있고요. 요번에 그 삼일공 사태에서 사실 서버 보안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서버에 다 저렇게 오티피만 사실 했었어도 서버들이 죽는 그런 거는 막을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예전에 오티피는 이런 형태, 디바이스 형태로 했었지만 지금은 카드 형태도 있고요. 그리고, 어, 피씨 어플리케이션, 에스엠에스 형태도 있습니다. 에스엠에스로 오는 거죠. 스미싱이 사실 취약하기 때문에 대항은 안 되고요. 요즘은 그 스마트폰 통해서 스마트폰 앱으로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앱도 사실 앱이 설치되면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디바이스를 별도로 분리해서 엔에프씨 카드로 만들어서 스마트폰과 결합을 하는 형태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하는 건 지금 미래테크 오티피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브이디아이 쪽에서 하는 걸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사실 다 하죠. 할 수 있죠. 특히 이 저기 에스에스오라든지 이 서버 보안 이런 부분에는 정말 한번 고민을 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브이디아이에다가 적용을 하시게 되면 오티피 적용 전에는 서버에 접속해서 user 아이디 패스워드만 입력을 해서 들어갑니다. 예. 근데 오티피 적용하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만 세팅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티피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서버 접속을 하게 되면 먼저 오티피 암호를 먼저 입력받습니다. 오티피 암호. 실제 이제 제, 저도 이제 오티피를 가지고 다니는데 그 오티피에서 생성해서 그 번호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이디, 패스워드를 다시 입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중 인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디바이스 오티피를 갖고 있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이디가 설치돼도 보다 더 안전한 데스크탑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이, 삼 분에 걸쳐서, 어, 또 이제 브이디아이로 갔을 때 보안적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이것도 사실 중요한 요소라는 겁니다. 이렇게 데스크탑 가상화가 일부 완전히 그 간다고 했을 때는 이 책임 소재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피씨와 데이터 관리 주체는 개인에서 데이터 센터에 있는 관리자로 바뀐다는 겁니다.
백업, 백업을 하는 책임이 개인에서 서버에 있는 백업 담당자에게로 바뀝니다. 서비스를 본인이 책임지고 본인이 피씨를 성능 좋게 유지할 때 이게 이렇게 서버에 있는 관리자에게로 바뀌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잘 관리가 되지 않으면 브이디아이는 운영이 실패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사용자 피씨들도 한번 바꿔보자 이거죠. 하나하나 개인적으로 다 따로따로 그 할당해서 주는 거를 오에스를 공유를 하는 형태로 해주고요. 이거를 어, 초기 설정으로 log off를 하면 초기 설정으로 되돌아가게 해준다면 매번 들어갈 때마다 나는 새로운 데스크탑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번 사태에 엠비알이 이 저기 해킹당한, 저기 그 파괴당한 이런 것들이 보험이 들어왔어도 그게 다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다시 깨끗한 형태로 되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그 안에서 쓰다가 이렇게 그 해킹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그 브이엠을 파괴를 하고, 그러니까 파기를 하는 거죠. 없애버리고 새로 만들어서 할당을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stateless desktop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물론 이게 이제 항상 그 변하지 않는데 항상 기존의 상태를 유지하는 형태도 있지만은 이런 형태로 이제 데스크탑을 운영하는 게 또 방법, 아이디어, 생각의 전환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앱 firewall, application firewall 형태로 브이디 실제 이제 보시면 병원이라고 하면은 의사가 접속해야 되는 서버, 그리고 어 일반 행정하는 사람이 접속해야 되는 서버, 그리고 이 저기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의사들은 이 저기 그 billing record 서버에 접속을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 간호 저기 행정하는 사람들은 medical record 서버에 접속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레코드에는 접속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그 billing record 쪽에는 접속을 못 하게끔, 이게 물리적으로 다 해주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가상화해서 해주는 것들이 가능하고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어, 뭐 짧게 설명드렸습니다만 뒷부분만 해도 사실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백업은 포함해서 네, 보다 더 안전한 데스크탑 환경으로 가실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제든지 요청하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굿모닝아이텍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그, virtualization, 클라우드 컴퓨팅, 보안과 관련된 종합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